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환웅에 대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환웅이 땅이 궁금해서 지상으로 내려왔습니다. 환웅은 지상으로 내려온 후에 곰과 호랑이를 만났습니다. 환웅님, 어떻게 하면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환웅이 말했습니다. 동굴에서 백 일 동안 빛을 안 보며 쑥과 마늘만 먹으면 된단다. 곰과 호랑이는 백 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기로 했습니다. 오십 일째 되는 날 호랑이는 말했습니다. 쑥은 쓰고 마늘은 너무 매워 하며 동굴 밖을 뛰쳐나갔습니다. 곰은 남은 오십 일 동안 쑥과 마늘만 먹고 자라났습니다. 곰이 잠을 자던 어느 날, 와, 드디어 내가 사람이 됐어. 곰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환웅은 그의 이름을 웅녀라 지었고 환웅과 웅녀는 결혼을 하였습니다. 환웅과 웅녀가 낳은 아이가 바로 단군 왕검이랍니다. 끝.